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. 가끔은 눈물을 참을 수 없는 내가 별로다. 이별 참 아프다.
위증질가 대평성대. 위 작품과 주제가
누나 아직도 그러고 있어? 에? 그 세상에 남자는 많잖아. 내가 누나 몸까지 데이트 잘하고 올 테니까 우리 씩씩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. 알았지? 에? 5만 원만 빌려줄 수 있나? 됐어. 아빠한테 받았어.
정답은
아이고, 우리 예쁜이가 나 빨리 오라고 재촉하나 보다.
과연
뭐라고 보낸?
정답입니다.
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.
축하합니다.
마상 입은 쓰린 가슴.
우리말 대격돌 왕중왕 탄생. 왕중왕이 되신 소감 부탁드려요.
아, 정말 기쁘고요. 저한테 이런 행운이 찾아올 줄은 정말 꿈만 같아요. 여보, 나 상금 탔어.
마음을 치유하는 노래 틀어줘.
마음을 치유하는 음악을 들려드리겠습니다.
말 한마디로 오케이. 이제 음악 감상을 말로 하세요. 리모컨만 있으면 다 되는 비티비누구.